예, 안녕하십니까. 아, 대한장연구학회 회장을 맡고 있는 아, 양석균입니다. 아, 연휴의 마지막 날 오후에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 대한장연구학회에서 세계 염증성 장질환의 날을 맞이하여 올해 처음으로 시도하는 아, 행복한 장 Happy Bowel 캠페인이 환우 여러분들의 투병 생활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또한 이 캠페인이 앞으로 매년 발전하여 여러분에게 정말로 큰 힘이 되기를 희망합니다. 오늘 준비한 프로그램이 많고 저에게 주어진 시간이 짧기 때문에 일단 인사말은 줄이고 염증성 장질환이란 어떤 병인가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염증성 장질환이란 장의 염증을 일으키는 원인 불명의 만성질환으로서 궤양성 대장염과 크론병으로 분류합니다. 주로 젊은 연령에 발병하여 복통, 설사, 혈변, 체중 감소 등을 유발하며 장폐쇄, 천공, 대장암, 치루 등 각종 합병증을 초래합니다. 궤양성 대장염은 대장만 침범하며 염증이 얕고 연속적으로 분포합니다. 반면에 크론병은 입에서 항문까지 소화관 어디나 침범하며 염증이 깊고 띄엄띄엄 분포합니다. 지금부터는 환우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일곱 가지 질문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염증성 장질환 환자는 우리나라에 얼마나 많은가 하는 질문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팔십 년대 중반까지만 해도 이 병은 우리나라에 매우 드문 병이었지만 지난 삼십 년 사이에 빠른 속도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자료에 의하면 이천십일 년 말 현재 우리나라의 궤양성 대장염 환자는 약 이만 구천 명, 크론병 환자는 만 삼천 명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병은 서양에는 매우 흔한 질환입니다. 염증성 장질환의 발병률을 서양과 비교한 그래프를 보시면 크론병과 궤양성 대장염 모두 우리나라는 바닥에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미국에는 현재 약 백사십만 명의 염증성 장질환 환자가 있으며 미국인 약 이백 명 중 한 명은 염증성 장질환 환자입니다. 두 번째 질문은 아, 염증성 장질환의 발병 원인이 무엇인지에 대한 질문입니다. 도대체 왜 내가 이 병에 걸렸는지가 당연히 궁금하죠. 그렇지만 이 병의 원인은 모르고 있습니다. 다만 장내 세균이나 아, 면역, 우리 몸의 면역 반응, 그리고 유전적 소인이나 여러 가지 환경적 요인이 아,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이 병이 생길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환경적 요인으로는 감염, 식이, 흡연, 소염 진통제 등이 거론되고 있지만 아직은 모르는 것이 많습니다. 세 번째 질문은 어떤 식사를 해야 하는지의 질문입니다. 염증성 장질환은 아, 음식물이 지나가고 소화 흡수되는 장에 생긴 병이기 때문에 다른 어느 병보다도 음식에 대해 궁금해합니다. 그렇지만 이 질문에 대해서 짧은 시간에 자세히 설명하는 것은 어렵기 때문에 대한장연구학회에서는 염증성 장질환 환자들을 위하여 튼튼한 장, 건강한 밥상이라는 책을 출판하였습니다. 한번 읽어보시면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아, 네 번째 질문은 아, 치료제에 대한 질문입니다. 많은 환자들이 이 병은 치료제가 없다면서요 어, 하고 어, 질문을 합니다. 아, 물론 틀린 말입니다. 이 병은 아직 모르는 원인에 의하여 장에 염증이 생기고 그로 인해서 아, 증상이 생기는 병입니다. 따라서 가장 낮은 수준의 치료는 증상에 대한 치료입니다. 설사를 하면 지사제를 주고 배가 아프면 진통제를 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보다는 염증을 없애주면 증상도 따라 좋아지므로 염증에 대한 치료가 더 좋은 방법입니다. 현재 사용되고 있는 여러 가지 약제들은 아주 효과적으로 염증을 없앨 수 있습니다. 가장 좋은 치료법은 원인을 없애주는 방법이지만 원인은 아직 모르기 때문에 원인에 대한 치료법은 아직은 없습니다. 원인이 제거되면 완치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나 원인은 그냥 둔 채로 염증만 없앤 후 치료를 중단하면 염증과 증상이 재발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염증과 증상이 사라진 상태를 완치라고 부르지 않고 관해라고 부릅니다. 현재의 치료 목표는 이 관해 상태를 평생 유지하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질문은 장차 장절제술을 받을 확률에 대한 질문입니다. 서울 아산병원 연구에 따르면 크론병 환자가 진단받고 약 십 년이 경과하는 동안에 수술받을 확률은 사십사 퍼센트였고 이십 년이 경과하는 동안에 수술받을 확률은 칠십 퍼센트였습니다. 그러나 이 수치는 비교적 심한 환자들을 대상으로 하여 구워진, 구해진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나라 전체 크론병 환자의 수술률은 이 수치보다 훨씬 낮을 것으로 생각하고 또한 최근 들어 수술률이 점차 낮아지고 있습니다. 궤양성 대장염의 경우는 진단받고 십 년 내지 십오 년이 지나는 동안에 수술받을 확률이 약 삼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다음 질문은 장차 대장암에 걸릴 확률에 대한 질문입니다. 어떤 환자들은 자신이 장차 대장암에 걸릴 확률이 백 퍼센트라고 생각하고 좌절하기도 합니다. 물론 틀린 생각이죠. 서울 아산병원 연구에 따르면 궤양성 대장염으로 진단받고 십 년이 경과하는 동안에 대장암에 걸릴 확률은 영 점 오 퍼센트였고 이십 년 후에는 삼 점 팔 퍼센트, 삼십 년 후에는 십일 점 삼 퍼센트였습니다. 또한 일반인과 비교할 때 대장암에 걸릴 상대 위험, 위험도는 삼 점 육 배였습니다. 그러나 이 수치는 비교적 심한 환자들을 대상으로 하여 구해진 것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전체 궤양성 대장염 환자에서의 대장암 발생의 위험도는 일반인과 비교하여 약 두 배 남짓에 불과할 것으로 추정됩니다. 일곱 번째 질문은 내 가족이, 특히 내 자식이 장차 염증성 장질환에 걸릴 확률에 대한 질문입니다. 서울 아산병원과 송도병원이 약 십 년 전에 공동으로 시행한 연구에 따르면 내가 환자일 때 내 자식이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평생 이 병에 걸릴 확률은 일 점 사 퍼센트였습니다. 서양인에 비해서는 매우 낮은 것을 알 수 있죠. 지금은 이 수치가 일 점 사 퍼센트보다 다소나마 높아졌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일반적인 한국인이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각종 암에 걸릴 확률이 삼십 퍼센트가 넘는다는 것을 감안하면 이 정도 수치가 겁이 나서 자식을 갖지 않겠다는 생각은 받아들이기 어렵죠. 마지막으로 한국의 염증성 장질환은 서양과는 차이점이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한국의 크론병은 서양과는 달리 남자에서 두세 배 더 흔합니다. 또 소장병변이 흔하기 때문에 대장에만 국한된 경우가 드물고 상부위장관 병변이나 치루가 매우 흔합니다. 아울러 서양과는 연관 유전자가 다릅니다. 궤양성 대장염의 경우는 서양에 비해 수술률이 매우 낮고 크론병과 마찬가지로 서양과는 연관 유전자가 다릅니다. 따라서 서양의 연구 결과가 우리나라 환자의 진단과 치료에 그대로 적용되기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나라 자체의 연구가 필요하고 환자 여러분들이 연구에 적극적으로 협조해 주시면 저희도 우리나라 환자에게 꼭 맞는 더 좋은 치료법을 제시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예, 앞에서 아, 인사말을 간단히 줄였습니다만 아, 환우분들께 드리는 제 마지막 인사말은 염증성 장질환을 극복한 역사의 위인들을 소개하는 것으로서 대신하고자 합니다. 누군지 아시겠죠? 존 에프 케네디입니다. 케네디는 열세 살에 복통이 나타났고 열일곱 살에 궤양성 대장염으로 진단받습니다. 그러나 마흔네 살의 젊은 나이에 미국의 삼십오 대 대통령이 됩니다. 누군지 아시겠죠? 예, 일본의 아베 총리입니다. 망언을 일삼는 사람이죠. 예. 아베는 열일곱 살에 궤양성 대장염이 발병하였습니다. 그러나 오십이 세의 나이에 세계 제이 차 대전 이후 최연소 일본 총리에 취임합니다. 취임 후 다음 해 궤양성 대장염이 악화되어 총리직을 사임하지만 다시 건강을 회복하고 오 년 뒤에 다시 총리로 복귀합니다. 아, 이분은 천구백육십이 년 영국 출생의 조정선수입니다. 천구백구십이 년에 궤양성 대장염으로 진단받고 게다가 오 년 뒤에는 당뇨병으로 진단받습니다. 그러나 천구백팔십사 년부터 이천 년까지 올림픽에서 오 회 연속 금메달을 획득한 유일한 조정선수가 됩니다. 또한 비비씨에서 이천이 년에 선정한 가장 위대한 영국인 백 명 중 삼십육 위에 선정됩니다. 무슨 스포츠 선수 같죠? 예, 아, 격렬하기로 유명한 아이스하키 선수입니다. 세계 최고의 프로리그인 북미 아이스하키 리그의 선수로 활약하고 있는 궤양성 대장염 환자. 멋있지 않습니까? 이 아름다운 여성은 천구백육십사 년 미국 출생의 여배우로서 에미상 수상자이기도 합니다. 두 번째 임신 중에 궤양성 대장염으로 진단받고 이천십 년에는 결국 대장 절제술을 받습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아주 열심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환자는 전부 궤양성 대장염 환자입니다. 그래서 혹시 여기에 계신 크론병 환우분들 중에서는 궤양성 대장염은 크론병보다 쉬우니까 그렇겠지 라고 생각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과연 그런가 한번 보겠습니다. 이분은 누구죠? 미국의 삼십사 대 대통령인 아이젠하워입니다. 아이젠하워는 대통령으로 재직 중에 장 폐쇄가 나타나서 응급수술을 받게 됩니다. 그러나 수술 후 불과 오 일 후에 직무를 시작하고 육 개월 후에 대통령에 재선됩니다. 지금까지 미국에는 마흔네 명의 대통령이 있습니다. 그중 두 명이 염증성 장질환 환자인 거죠. 그런데 아이젠하워가 삼십사 대, 케네디가 삼십오 대 대통령이니까 약 십일 년을 연속하여 염증성 장질환 환자가 미국을 통치한 겁니다.
이 선수는 가장 격렬한 스포츠인 미식축구 선수입니다. 스물네 살의 나이에 엔에프엘이라는 가장 최고의 미국 프로 미식축구 선수가 되는데 스물여섯 살에 크론병으로 진단받게 되고 삼 개월 만에 수술을 받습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됐을까요? 수술받은 시즌에도 경기에 출전했을 뿐만 아니라 서른다섯 살인 현재까지도 선수로 뛰고 있습니다. 이 선수는 캐나다 출생의 아이스하키 선수입니다. 스물한 살에 북미 아이스하키 리그 선수가 되는데 그만 스물네 살에 크론병으로 진단받게 됩니다. 이 선수는 얼마나 더 선수 생활을 했을까요? 무려 마흔 살까지 선수로 활약하였습니다. 이 아름다운 여배우는 이십 대의 나이에 인터뷰에서 자신이 수년간 크론병을 앓고 있다고 고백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을 놀라게 했죠. 젊은 여배우가 이런 고백을 하는 것은 쉬운 일은 아니었을 겁니다. 아, 지금도 열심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여성은 천구백육십팔 년 미국 출생의 가수입니다. 열세 살에, 불과 열세 살에 크론병으로 진단받고 수술까지 받습니다. 열다섯 살부터 댄서로 활동하는데 열아홉 살에 크론병이 다시 악화됩니다. 스물두 살에는 팝스타의 백업 보컬로 노래를 시작하는데 스물아홉 살에는 유방암까지 걸립니다. 그러나 굴하지 않고 서른한 살의 나이에 데뷔 앨범을 발표하게 되고 그 이후 지금까지 승승장구하고 있습니다. 아나스타시아는 자신의 크론병에 대해서 공개적으로 말합니다. 배에 난 수술 자국도 감추지 않습니다. 아나스타시아의 고백은 상당히 감동적입니다. 크론병을 너무 어린 나이에 앓게 되어서 이 병이 내 삶의 일부가 되어버렸고 그래서 나는 더욱 강해질 수 있었다. 크론병으로 인해서 한 인간으로서 내가 누구인지를 깨달을 수 있었고 매 순간을 충실하게 살 수 있었다. 따라서 누군가에게는 저주였을 이 병이 나에게는 선물이었다. 여러분도 아 그렇게 생각하시는지요? 아, 마지막으로 이 글귀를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행복해지려고 마음먹은 만큼 행복해질 수 있다. 우리를 행복하게 만드는 것은 우리를 둘러싼 환경이나 조건이 아니라 늘 긍정적으로 세상을 바라보며 아주 작은 것에서부터 행복을 찾아내는 우리 자신의 생각이다. 행복해지고 싶으면 행복하다고 생각하라.
제가 집에서 이 글귀를 읽고 있었더니 집사람이 옆에서 너무 뻔한 말이라고 깐족거렸습니다. 그러나 이 글귀는 어, 제 말이 아니고 에이브러햄 링컨 대통령의 말입니다. 아무쪼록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어려움 속에서도 행복을 찾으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여러분들이 도움이 필요할 때 저희가 옆에 있다는 것을 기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 캠페인을 위해 힘써주신 크론가족사랑회, 유씨사랑회, 보건복지부 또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